자, 오늘 우리가 뭐 하러 왔지 여기?
오늘 수련회 하러 왔죠, 저희가 또.
저 한번 저거 읽을 줄 아는 사람.
올망졸망 여름 수련회.
전 주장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주장전.
오케이, 그럼 주장전으로 갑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계속 해줘, 현빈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 이거 또 하필이면. <laughs>
그럼 누가 먼저 고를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기준은 일단 과연 이게 팀에 도움이 되는가? <laughs> 팀에 도움이 되는가? 그리고 이 게임에 적합한가? 이거를 판단을 하겠습니다.
네, 전 피지컬적으로 가겠습니다.
아, 좋네요.
일단 그럼 전 제이든 let's get it!
<laughs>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예.
저 일단은 그럼 유민이 형 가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계속 이거 번갈아가면서 할 거야?
어.
맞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잘 생각해야 돼.
매력 어필 한 번씩.
매력 어필.
그러니까 그만큼 세, 세 명은 메리트가 없다.
나 안 가. 나 안 가.
우리는 바로 고를 수 있어, 이런 거.
저희 바로 고를 수 있어요.
예.
저, 저 요즘에 운동 열심히 합니다.
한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으,
<laughs> 으,
마삼이 하겠습니다.
에, 에,
리더 형님 오시죠.
그래, 그래, 그래.
Let's get it 형님.
아, 우리 형은 내 게임 진짜 못하는데.
아이, 괜찮아.
이게 리더가 지혜로움이 있어서 리더를 한 거야.
우리 막내, 우리 막내 서운하죠 지금 이러면.
저 울어요.
일단 많으면 좋지 않아?
많으면 좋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아, 저 데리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 어쩌다 보니 이게 삼부자가 돼버렸네.
아, 그렇네. 그래, 이제 팀도 정해졌으니까 구호랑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지.
자, 가자, 가자.
오케이.
One, two, three, 리치!
아, 그렇죠, 그렇죠.
Three rich. 저희가 삼부자 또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아들과 아빠가 아니라 이번에 우리 리치.
저희 리치.
저희는 대강에도 이긴다는 마인드로. 하나, 둘, 셋.
오사카!
가자!
오사카! 대강하자!
아, 그래서 오관대강이었어? 아.
네, 저희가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는데 조심조심 서로 매너 있게 하면서 <laughs> 하자는 의미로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망졸망 여름 수련회 입소식 선언문. 올아워즈의 첫 번째 올망졸망 여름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올아워즈의 전 멤버는 여름 수련회의 재미를 위해 애쓰며 나아가 글로벌 아이돌로 거듭나기 위해 올아워즈 수련회의 비전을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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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올아워즈는 정해진 여름 수련회 일정에 따라 올망졸망 열심히 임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둘,
둘, 둘.
둘,
올아워즈는 투명하고 공정하게 모든 게임에 임하며 신뢰받는 글로벌 핫 그룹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셋!
셋,
셋.
올아워즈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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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예.
선수인가요? 예, 선수합니다.
선서 선서
선서합니다.
자, 우리 이제 물총을 얻기 위해 첫 번째 게임, 바로 양세찬 게임을 해볼 건데, 첫 번째 대결 상대는 우리 올아워즈의 장꾸즈, 민재, 현빈 이렇게 둘이 한번 대결을 펼쳐보겠습니다. 박수!
Let's get it.
민재 화이팅!
이 사람은 어디 나라 사람입니까?
모를 것 같은데?
아, 그렇지. 그렇지.
모를 것 같은데?
야, 접근이 좋아.
내가 외국인.
외국인. 일단 한국인은 아니야.
아,
어.
야, 좋아.
오케이.
한국 사람이야?
아, 근데 좀 어렵긴 해.
대한민국 사람인 게 어려워.
아, 한국 사람은 아니긴 해, 일단. 어, 거기까지 말할게. 이 사람의 직업은 뭐야?
그렇지, 그렇지.
오, Yes.
어.
어, 말도 좀 잘하는 것 같고, 그 살짝 뉴스에도 좀 나오고 잘 뛰어.
잘 뛰는데 말을 잘한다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라는 거잖아. 오케이, 일단.
엔터테인먼트 종업자야.
아.
<laughs> 아니, 한숨부터 쉬고.
그러니까
<laughs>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일단 일단 한숨 하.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그쪽 일도 아마 하, 조금, 조금 하고 있을 거야, 아마.
아, 조금 해.
어, 조금은 할 거야.
그럼 일단 아니라는 거라.
내가 봤을 때 감을 전혀 못 잡았을 거야.
얘도 못 잡았어? 그럼 마찬가지.
그럼 이 사람도 미국에서 있었던 적이 있어?
어, 있, 있긴 하지. 한 몇 번 밟았을걸?
야, 몇 번만. 야, 몇 번 밟았을 거야.
내가 직접 본 사람이야?
어, 아니지. 저, 나 질문. 이 사람 몸값이 얼마 정도 돼?
감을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내가 알기로는 좀 많이 세.
그럼 저 하이 클래스라는 거네?
야, 왔다. 지금 뭐가 왔나 보다.
정답. 마이클 잭슨?
Yes! 좋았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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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버렸어!
몇 글자죠?
어, 똑똑한데.
일단 여섯 글자 이내예요.
광범위한데 너무.
조금 유명한 애니메이션인가요?
지금, 지금은 좀 본 것 같, 네, 알, 알 것 같아요. 일단 국내는 아닌 건가요?
국내라고 할 수도 있죠.
아, 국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국내라고도 할 수 있죠.
오케이, 국내다.
직설적으로 받아요, 직설적으로.
국내다, 국내.
내가 봤을 때 지금 많은 생각이 지금 오고 가는 것 같은데.
서울? 서울 안에 있나요?
오, 한숨 쉬어, 한숨 쉬어, 한숨 쉬어.
에이, 솔직하게 갑시다.
서울 안에 있을 확률이 좀 크죠.
어, 있을 확률이 크다.
네.
서울이구만. 오케이.
막 팽이 같은 걸 쓰는 애니메이션이야?
팽이, 아, 이거 확실하게 말해줄게. 팽이는 아니야.
팽이는 아니야?
팽이는 아니야.
힌트 하나 크게 하나 주고 맞출게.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를 가면은 일단 커플들이 많이 가고 이 구역으로 가면은 무언가 열차 같은 걸 탈 수 있어.
아니.
열차도 타?
야, 다 줬다.
응. 하나 둘 셋 한번 할까?
네, 오케이, 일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최애 아이돌
에버랜드.
최애 아이돌이요.
어?
아이들인가?
땡 땡.
야, 다 왔다.
예!
땡땡이야?
어, 둘 다 땡땡이.
둘 다 땡이에요.
진짜로?
유민이는 아예 땡이야, 아예 땡.
최애 걸그룹인가? 최애 아이들. 최고의 아이돌? 그러니까 내가 뭐 철자를 틀린 거야? 아이돌.
그걸 잘 생각해봐.
아이들. 아이둘.
질문하지 말고 맞추라고!
아 지금 최애 걸그룹 아이둘, 아이돌, 아이둘.
아니, 좋아,
이거밖에 생각이 안 돼. 뭘, 뭘 계속.
팀원을 잘못 선택한 것 같다.
아, 아, 아!
오, 그렇지! 왔어, 왔어!
정답, 정답! 최애 아이.
예!
아이 뭐? 최 아이 둘? 아이 둘?
오케이, 다음 멤버 교체.
옷 그런 종류인가요? 뭐 후드, 바지, 뭐 신발, 뭐 이런 느낌인가요?
좋아, 좋아, 좋아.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이거는 어느 나라 브랜드인가요?
이게 어느 나라냐 잘 모르긴 하는데 중세 브랜드가 좀 있어.
중세?
약간 약간 창 들고 싸우고 막 칼 들고 싸우고 갑옷 입고 막 이런 약간.
오.
혹시 내가 즐겨 입나요 이걸?
나중에 입을 것입니다.
나중에.
아니야 맞아.
아, believe해.
나중에 입을 수 있지.
아니 밖에서 입고 다니는 사람도 많지.
아.
잘 생각해봐, 잘.
어? 정답. 정장.
정답. 루이비통?
정답. 구두.
구찌.
양말?
양말을 왜 나중에 신냐고. 양말 지금도 신고 있잖아.
아, 앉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야, 형이 금방 할게. 형이 금방 할게. 오케이.
몇 가지 있지.
감이 왔어. 감이 왔어. 정답. 군화. Yes. 야, 형이 다 해결하잖아. 사람인가요?
사람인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을 잡아버린 것 같지만 오케이.
인물인가요?
이게 어떤 어떤 시각으로 보냐에 따라서 좀 약간 외모가 수려한가요?
어, 좀 수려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잘생겼고.
이 자리에 있나요?
이 자리요?
지금 여기 이 공간에 있나요? 이 저희 촬영 현장에?
약간 좀 높은 가능성으로 있긴 있어요.
계속 가능성.
원래 확실하게 말해주면 안 돼.
아니, 가능성 있긴 해.
형, 형 맞출까 아니면은 한 번 더 할까?
하나, 둘, 셋.
건호.
둘 다 정답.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혹시?
아,
아, 알겠습니다. 예.
Oh my God.
여러분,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전략.
예.
예.
자, 결국 이렇게 승리팀은 현빈, 제이드, 건호가 있는 쓰리 리치 팀!
Let's go!
Let's go!
반응이 약간 시원찮네.
야, 너무 잘한다.
축하합니다.
이제 승리팀은 우리 쓰리 리치니까 저희 쓰리 리치 팀이 한번 먼저 물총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다음은 이제 저희 보너스 게임 아이템을 한번 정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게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Let's go!
Let's go! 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게임, 바로 보너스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대진표를 작성해 볼까요?
일단 어떻게 대진을 짤까요, 이번에는?
아, 이번에 혹시 그럼 저희가 이겼었으니까 너 나와! 이렇게 해서 혹시 지목제로 한번 해볼까요?
어, 좋다.
아, 네, 좋습니다.
먼저 하, 고를래? 지목제.
마삼이 너 나와? <laughs> 마삼이 너 나와.
준비됐나요?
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어!
야, 앞이 어디야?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됐다.
오케이, 잠깐만. 야, 야, 야.
마삼이 돌 줄 아예 모르는데? 그렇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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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완전 순식간에 끝났다.
맞아, 됐어?
됐어!
승자는 제이든!
제이든!
어, 아예 몰라.
완전 간발의 차이였어. 준비되셨나요?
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 빨라.
셋, 넷, 다섯, 여섯,
야, 김민재 좋다.
사람인가?
여덟, 아홉, 열.
민재 됐어, 민재 됐어, 민재 됐어.
야, 민재야 다 돈 것 같아. 그렇지, 민재야 글로 쭉.
야, 잠깐만,
야, 싸워, 야, 싸워. 야, 넘어뜨려, 넘어뜨려.
찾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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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자. 오케이. 휴전, 휴전. 오케이, 휴전.
좋아!
안 돼! 일어나!
나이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일어나게.
나이스!
아, 김민재.
이겼다! 이겼다!
승자는 김민재!
김민재.
우!
자, 오, 육, 칠, 팔.
고! 하나,
둘, 여섯,
둘.
다섯, 여섯, 여덟, 아직 건우야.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아홉이야, 아홉, 아홉.
네.
출발, 출발,
됐어, 됐어.
유민이, 유민이,
출발. 유민이 형
일곱,
유민이 형 출발, 유민이 형.
출발.
여덟, 여덟. <laughs> 아직 열여덟 바퀴, 아직 열여덟 바퀴.
유민이 형 좋아. 좋아, 유민이 형. 어, 거기다, 거기, 어, 어.
아, 뭐예요?
이게 뭐야 이거?
따라가, 따라가, 그냥. 아, 그래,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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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예!
와!
이렇게 해서 유민이 형 승!
아, 건호 진짜 너무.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준비되셨죠?
네.
기합 소리가 작습니다.
하이!
예!
그렇지, 그렇지. 준비 시작! 하나, 둘. 야, 다들 잘 도네.
제이든, 진정해야 돼.
달려! 제이든 달려! 민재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민재 좋아, 민재 좋아.
약간 틀어야 돼, 약간 틀어야 돼. 직진!
민재 좋아! 에.
아, 잘못 갔다.
민재
여기 아니에요?
야, 뒤로,
잘못 갔어,
좋아, 민재 좋아, 민재
뒤로, 후진, 후진,
잘못 갔어, 잘못 갔어.
좋아, 좋아, 좋아.
후진, 후진!
잘못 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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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왜? 제이든 승 아닌가요?
그거 넘어뜨렸네 이거.
내가 난 나 안 건드렸어. 나 진짜 안 건드렸어.
브이알, 브이알, 브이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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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예! 삼 대 일 이겼다!
예!
일단 제이든이 최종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케이. 예.
야, King is back, 제이든!
네, 그럼 저희는 물풍선.
저희는 물풍선 하겠습니다.
물풍선 선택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로 갈까? 이거 두 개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두 개로 가자.
공격 왜 이래,
이거 두 개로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Let's
Let's
예.
go!
go! 마지막 게임은 진짜 이 물총 싸움에서 제일 중요한 방어구 이거 얻기 게임인데
너도?
나, 와, 엄청 크네.
아, 얘는 이건 얘 드라마네.
엄청 엄청 커.
준비됐나요? 아, 아저씨.
준비됐어요?
준비!
에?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오케이. 준비 시작!
어, 우리 숙소.
우리 숙소?
우리 숙소 내려가면
어, 우리 숙소 생활하면
그치, 생활하면 힘들지?
국수집 있는데 국수집.
중국집?
그치 그치.
국수집.
많이 먹었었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 숙소 밑에 국수집 하나 있다고. 국수집.
국수집? 우동?
아, 뭐야? <laughs> 이거는 일본 음식이야. 일본 음식.
일본 음식, 일본 음식.
일본 음식인데 타코야끼 말고, 타코야끼 말고, 타코야끼 말고.
어? 뭐라고? 타코야키, 어, <laughs> 오코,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키.
와! 맞아 맞아. 어, 이거 그 돼지 돼지 음식 부위인데 탕이야.
돼지? 돼지 삼겹살? 어?
그치, 닭
닭?
근데
돼지닭 콜라보.
그 우리 회사에 우리 회사
식초?
식초 셔 셔.
우리 회사 패스 패스. 콩을 콩 콩 갈아가지고 어 국수로 만든 거야.
홍? 콩을 갈아서 국수로 만들었어? 콩국수?
와! 과일 과일 과일인데 애플 응 응.
콩을 갈아. 과일? 과일. 애플 망고?
그래서 이거 빼.
애플?
아니야 아니야.
망고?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점심마다 내가 먹자고 하는 거.
형이 좋아하는 거? 비빔면?
아니야. <laughs> 채소가 들어가 있어.
제일 좋아하는 거?
채소, 고기, 빵.
재료, 고기, 바? 아, 버거킹! 버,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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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돼지발, 돼지발.
돼지, 족발.
앞에 양파 말고 다른 게 들어가.
양 양파 친구.
보쌈? 족발 말고?
족발, 족발 맞아. 양파 말고 다른 족발.
끝!
닭발 말고 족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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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몇 개
잘했어,
아, 왜,
맞췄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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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끝났어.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
다섯 개요?
준비, 시.
어, 축구 선수 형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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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메시, 호날두, 즐라탄, 베컴, 어느 나라, 어느 나라?
다, 다 말해봐, 다 말해봐. 어, 브라질, 브라질.
네이마르,
어, 우리 회사 소속 가수.
아이언 누나.
유퀴즈 온더블럭, 온더블럭 주인공.
뭐라고?
어, 유퀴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유퀴즈.
축구의 신 메시.
그 주인공.
어?
유퀴즈.
축구?
무한도전, 무한도전.
무한도전.
주인공.
유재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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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
나?
너, 어, 그 국힙 원탑, 국힙 원탑.
제이든. 국힙 원탑?
어, 누구야?
아이유.
어, 맞아.
와.
형, 형, 엔비에이, 엔비에이, 농구.
에, 애플? 고수.
어, 그 형제야, 형제.
뭐의 고수?
농구 선수, 농구 선수.
축구선수?
<laughs> 어.
메시?
뭐야? 무한도전에 나왔어.
무한도전.
어, 엔비에이.
엔비에이 스테픈 커리.
어, 어, 아, 어, 와이지, 와이지.
와, 잘한다.
와이지?
어, 아니, 그 선배, 선배, 선배.
베이비몬스터? 빅뱅. 아, 선배?
어, 어?
아, 서태지와 아이들?
아니, 베이비 몬스터 선배.
아, 내가 제일 잘 나가. 투애니원. 빅뱅!
아니야.
아, 위너?
어? 여자, 여자.
아이콘? 블랙핑크. 아!
몇 개 맞췄어요?
와, 짱 잘한다. 와.
와.
야, 그 선배님 자 안 붙였으니까 사과해.
죄송합니다, 선배님들.
너무 급하, 네, 죄송합니다.
이번 방어구 획득 게임에서 우승자는 바로 우리 쓰리리치!
게임을 다 이겼어요.
아예 상대가 안 되네요.
원래 마지막에서 이기는 팀이
게임 킹. 그것도 맞긴 하지.
아, 그럼 우리 한번 바로 골라볼까요?
진짜긴 하죠.
네.
그러면 이제 대결을 하러 가볼까요?
어떻게 이게 점프라도 해서 가야 되는 건가요?
그렇군요.
어, 그래요?
네.
<laughs> 그래요?
아, 올대 몇 살이야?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해보고 싶긴 했어.
레트로, 레트로.
어, 언젠간 해보고 싶었어.
해보고 싶긴 했어.
아, 하나, 둘, 셋 하면 떼볼까요?
떼는 거 같이 가자.
아, 나 앞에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하나, 둘, 셋.